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이번 주는 HLB 주주분들에게 최고의 한 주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이번 주가 그 HLB 임상 3상 성공으로 인해서 급등을 하고 나서 이제 다음 주 대응이 어떻게 될련지 한번 차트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LB 차트입니다. 자, 그 전에 일단 주봉을 먼저 보시면은, 자, 이번 주 지금 거의 뭐 100% 가까운 상승이 나왔어요. 고가 기준으로 주봉 이 캔들이 94%, 종가 마감은 84%로 끝났습니다. 자, 일봉을 보시면 제가 이 상승하기 전에, 급등하기 전에 3상 성공 결과가 나오고 일요일날, 지난주 일요일날 영상을 찍었던 그 가격을 일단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요 밑에 요 급락하기 전에 이거는 별 문제가 될 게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뭐 중간에 멈출 수는 여기서 있어도 무조건 여기까지 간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보시면은 상한가 한번 치고 상승하고 여기서 잠깐 머뭇거렸지만은 바로 위로 올라와 줍니다. 금요일장에. 자, 이런 모습이 나오고 제가 가장 중요한 위치라고 말씀드렸던 82,000원을 일단은 그 위에서 금요일날 86,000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하지만은 이 82,000원이 끝난 게 아닙니다. 82,000원은 월봉상 종가를, 그러니까 지금 10월 초입니다. 10월 초기 때문에 시간을 조금 더 두고 봐야 돼요. 10월 말일까지 이 82,000원 위에서 끝나줘야지 가장 이상적인 그런 자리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지금 주봉상으로도 차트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지금 주봉상 일단 보기 전에 먼저 이 다음 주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그거를 한번 대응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60분 봉으로 먼저 볼게요. 자, 60분 봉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선을 그어놨습니다. 자, 밑에 선은 예전선이라서 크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는, 자, 위에 거, 자, 하나, 둘, 세 개. 하나, 둘, 세 개. 요거 보시고 대응을 하시면은 되는 겁니다. 자, 즉 그 말은 요 가운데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서는 불필요하게 싸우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항상 제가 그 싸울 수 있는 선, 그거를 드리죠. 자, 지금 이제 밑에 요 구간은 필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번 주 상승했던 요 구간은 좀 더 자세히 10분봉으로 쪼개서 보겠습니다. 자, 자, 우선 이렇게 세 구간이 나오는데 제일 위에 1번 구간, 1번 구간은 89,100원에서 88,700원 구간인데 지금 보시면은 이 구간을 이탈을 하고 내려왔어요. 그래서 이 구간은 지금 안 보셔도 됩니다. 요 구간은. 그러면은 이제 다음 어디서 이게 기다려야 되냐? 조금 폭이 큽니다, 지금. 자, 86,600원에서 80,100원이에요. 80,600원에서 80,100원. 자, 그러면은 지금 종가 기준으로 해가지고 지금 얼마나 예상 하락이 지금 형성이 될 수 있는지를 일단 먼저 봐야 됩니다. 종가가 86,000원이죠. 자, 86,000원이면은 자, 그 다음이 지금 80,600원 그리고 80,100원. 자, 지금 금요일 종가에서 한 6%대 나오죠. 지금 종가 기준으로 6%대는 이게 하락할 수, 조정, 하락이 아니라 조정을 받을 수 있다고 보셔야 돼요. 쓸데없이 그 사이에서는 여기서는 매수하고 뭐 싸우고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80,600원에서 81,000원, 요때가 매수 타이밍인 거예요. 요때가. 그리고 그 다음 이게 무너진다면은 지금 64,000원인데 여기까지 내려오지는 않으리라고 봅니다. 다른 뭐 어떤 악재가 없는 이상은 내려오진 않을 거고, 자, 요 80,600원에서 80,100원, 자, 여기서 한번 들어가 볼 만한 지금 그런 위치라고 지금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80,600원에서 80,100원이 지금 일봉상에서는 어떻게 위치에 형성이 되는지 그거를 한번 보고 짚고 넘어가야겠죠. 자, 다른 색으로 자 해가지고 80,600원, 80,100원. 자, 80,600원에서 80,100원은 제가 그 말씀드렸던 그 매물대, 자, 그 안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내려올 것이고, 여기 내려온다 해도 이번 상승한 주가에 대해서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거라 봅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주봉을 한번 볼게요. 자, 주봉 보시면은 제가 그 꺼놨던 그 80,600원에서 80,100원에 제가 꺼놨어요. 자, 일단 요 주봉은 마감을 한 주봉입니다. 그리고 내일 새로운 이제 주봉이 형성되겠죠.
자, 주봉으로 일단은 보면은 뭐 여기까지 지금 하락하는 걸로 지금 차트상으로는 그렇게 보여지지만, 자, 주봉상 그 좀 중요한 라인은 85,000원입니다. 다음 주 주봉이나 일단은 이게 매주 매주 조금씩 바뀌기는 한데, 이 추가적인 좀 상승이 제대로 나오려면은 주봉 마감이 85,000원을 지켜줘야 돼요. 자, 그러면은 대충 여기 하락을 하고 어떻게 뭐 일단은 내일 월요일장이 시가가 어떻게 형성될지는 모르지만은, 자, 다음 주에는 요런 모습이 가장 좋다는 거죠. 요런 모습. 이렇게 터치를 해주고 제가 말씀드린 그 라인에 터치를 하고 이제 요 위에 라인보다 위에서 종가가 마감을 해주는 주봉이 나오면은 가장 좋은 모습입니다. 자, 이런 형상이 나타나게 되면은 자, 여기까지 한번 바라봐도 됩니다. 색깔을 좀 바꾸겠습니다. 자, 105,000원입니다. 105,000원. 105,000원까지 바라보기 위해서는 자, 여기 요런 모양이 나와야 돼요. 요런 모양이. 일단 주봉상 요 위에 85,000원 위에서는 놀아줘야 되는 그런 조건이 있습니다. 그래야지 105,000원까지 한번 가볼만 하다는 거예요. 자, 일단 HLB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아직도 뭐 추가 상승 여력이 남아있는 그런 충분한 종목이기 때문에 한 번에 일단 많은 양의 이 추가 상승이 지난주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가기 위한 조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80,600원에서 80,000 지금 100원까지 떨어지는 뭐 제가 절대 HLB 안티는 아닙니다. 일단 차트상 객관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일단은 그 80,600원까지 떨어질 거라 봅니다, 저는. 그리고 80,600원이 다시 한번 들어가서 수익 내볼 만한 그런 자리입니다. 그런 자리. 자, 그러면 HLB 생명과학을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힘은 약해요. 그리고 제가 이 생명과학은 요 올라가기 전에 뚫어야 되는 선을 요거 말씀드렸었죠.
요거를 일단 돌파를 해야지 더 간다고. 근데 첫 상승에서 요걸 <clears throat> 요 부분에서 딱 찍고 눌리고, 자, 그 다음 상승 이제 금요일장 또 급등을 보시면은 요 라인을 확인을 하고 다시 올라가줬어요. 이렇게 다시 올라가줬지만 지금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랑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랑 이 <clears throat> 힘이 조금 틀립니다. 누가 봐도 일단 대장은 에이치엘비, 그 다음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에이치엘비 파워는 조금 아니에요. 에이치엘비파워는 같은 그냥 에이치엘비로 그냥 엮여서 가는 거지 힘이 제일 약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주봉을 한번 볼게요. 주봉 보시면은 자, 고가 85% 가까이, 종가가 71% 가까이 상승을 했어요. 자, 다시 일봉으로 돌아와 가지고 <clears throat> 지금 에이치엘비도 제가 86,000원 종가 마무리 했는데 86,600원까지 떨어질 거라고 했죠. 그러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안 떨어지겠습니까? 떨어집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자, 모습이 똑같아요. 모습이. 자, 보시면은 1번, 2번, 3번입니다. 자, 요 위에서는 아닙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요 13,150원에서 1050원은 지금 이탈을 했어요. 제일 약한 선이었어요. 이거를 계속 이 위에서 놓다면은 계속해서 상승이 갔는데 일단 무너지고 그 다음은 이제 자, 11,550원에서 11,400원입니다. 자, 여기서 기다리시면 돼요. 여기서. 자, 그러면 이거는 이제 얼마나 내려와야 될까요? 자, 이거는 에이치엘비였고요. 자, HLB 생명과학을 한번 여기다가 넣어보겠습니다. 자, 7에서 한 8%대가 하락을 해야 돼요. 비슷하죠. 일단은 이게 뭐 당장 내일 HLB 같은 경우나 생명과학이나 당장 내일 하락한다는 건 아니에요. 지금 일단 급상승에 따른 단기 조정이 들어와야 되는 구간이 온 겁니다. 일단 자, 요 가격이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시고 일단은 미보유하신 분들은 저기서 한번 들어가 보시면 돼요. 2번에서 2번, 1번은 지금 이탈을 했기 때문에. 자, 지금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HLB, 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결국에는 에이치엘비를 따라가요. 대장이 에이치엘비예요. 그러면 대장을 사는 게 뭐든 맞는 거예요. 뭐 지금 둘 중에 뭘 들어갈지 고민하시는 분은 에이치엘비를 들어가는 게 맞는 겁니다. 그리고 혹여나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을 들어갔다면은 에이치엘비의 움직임을 보면서 같이 가야 돼요. 에이치엘비가 가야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가는 겁니다. 자, 에이치엘비파워 일단 한번 차트를 한번 볼게요. 자, 에이치엘비파워 같은 경우에는 자, 주봉 보시면은 누가 봐도 이건 틀리죠. 일단 고가는 59% 그리고 종가 19% 상승을 마감하면서 긴 장대 양봉, 그 긴 꼬리를 만들었어요. 몸통보다 꼬리가 훨씬 크죠. 자, 일봉으로 보셔도 지금 첫 상한가 위에서 둘 다 나머지는 노는데 얘는 놀지 못해요. 그만큼 에이치엘비 파워는 들어갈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지금은 에이치엘비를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에이치엘비파워까지 한번 볼게요. 에이치엘비파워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요선 933원에서 925 요 정도로 보입니다. 하락폭은 지금 예상 하락폭이 작아요. 왜냐면은 그만큼 못 따라갔기 때문이죠. 못 따라갔기 때문에. 자, 이날도 상승을 해주면서 떨어지니까는 엄청난 하락이 나왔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에 9%, 8%의 장대 음봉이 나왔어요. 10분봉에서 장막판에 뭐 에이치엘비나 생명과학에 비해서는 힘도 없고, 일단은 어떻게 보면은 얘가 더 선행일 수가 있어요. 힘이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자, 에이치엘비 파워는 뭐 굳이 뭐 여기서 반등 나올 자리긴 하지만 그 HLB 이 세 종목을 노리시는 분이라면 HLB 그리고 HLB 생명과학 이렇게 들어가시는 게 맞아요. 만약에 뭐 분할을 해서 간다, 에이치엘비에 뭐 일부 담고 HLB 생명과학에 일부 담는 이런 식으로 분할하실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두 개 똑같이 가고 힘은 에이치엘비가 더 세기 때문에 차라리 그냥 HLB 하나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HLB가 다음 주에도 조금 단기로 조정을 끝내고 또 추가 상승으로 좋은 모습을 보이기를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자, 신라젠을 한번 볼게요. 신라젠이 금요일날 상한가 가까이 가면서 지금 15% 마감을 했는데 장중 25% 정도까지 상승을 했어요. 이거는 뭐 호재 뉴스가 뭐 뜨면서 미국 쪽에 신라젠 지분을 5% 취득을 했다, 뭐 이런 뉴스가 떴었는데, 자, 그 전에 제가 신라젠을 한번 말씀드렸었죠. 자, 보시면은 제가 그때 말씀드린 게 요 상한가 치고 그 다음이에요. 그 다음. 자, 요 선입니다. 요 선. 제가 선을 미리 꺼놔가지고 좀 복잡하게 됐는데, 1150원에서 10,000원 요거를 확인이 되면은 추가로 올라간다 이랬어요. 보시면은 그 금요일 전 장을 2일날 시장을 보시면은 급등을 했다가 지금 긴 음봉을 만들어서 떨어졌죠. 자, 결국에는 요 구간에 왔어요. 옛날도 제가 말한 오면서 수차례 지지를 했지만 지지가 안 되니까는 바로 밀려버리죠. 제가 그 다음 선을 안 꺼놨는데 그 다음 선은 여기였어요. 여기가 무너지면은 다시 또 추가 하락이 나오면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차트였는데, 다행히 요 밑에 요 점을, 자, 9,600원에서 9,120원 요 구간을 확인을 해주는 모습이 나왔어요. 그리고 급등이 또 한번 나왔죠. 자, 월요일장에 현재 지금 신라젠의 모습을 보면은 금요일장 지금 고점을 찍고 떨어지면서 지금 다시 요 10,150원 그리고 10,000원 여기를 확인할 가능성이 지금 큽니다. 지금 자, 조금 더 본다면은 만약에 떨어지면은 조금 넓게 봐도 돼요. 지금 폭이 너무 좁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위에 선을 하나 더 꺼놨습니다. 10,250원. 자, 10,250원에서 10,000원. 자, 요 자리가 확인이 되면은 다시 반등이 나오고 상승이 나올 겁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바이오주들이 지금 HLB가 삼상을 성공을 하면서 힘을 다 같이 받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헬릭스미스 안 보면 섭섭하겠죠. 헬릭스미스도 자, 보겠습니다. 제가 요 선 지금 넓게는 점선, 좁게는 실선 이 구간 안에서 확인되면은 가져가 볼만하다 그랬어요. 지금 하락 바닥을 지금 잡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일단 얘도 장대 양봉이 나올 자리예요. 장대 양봉이. 제가 주봉을 먼저 말씀을 드렸는데 월봉까지도 같이 보셔도 됩니다. 조금 긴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대신에는. 하지만은 그 장대 양봉이 나올 자리예요. 나올 자리. 그 자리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장대 양봉이 한 번은 나올 겁니다. 그 월봉을 보시면은 대신에 이게 3개월이 걸릴지 4개월이 걸릴지 그거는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일단 헬릭스미스도 지금 또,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셀트리온 하나만 더 보고 제가 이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분봉으로 보시면은 제가 이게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요 선들은 제가 맨 처음 영상에서 제가 요 채널 맨 처음에 꺼놨던 선이에요. 보시면은 1번, 2번, 1번, 2번은 1차 매수, 2차 매수, 3번, 4번은 1차 매도, 2차 매도 구간이었어요. 자, 요 바닥일 때 바닥에서 아마 영상이 나간 것은 요쯤일 거예요. 요쯤에 영상이 나갔어요. 자, 보시면은 정확하게 매수, 매수 돼서 1차 익절 구간, 2차 익절 구간인데 지금 신라 그 다른 HLB가 <clears throat> 호재가 나온 거 대비해 가지고 셀트리온은 뭐 같은 바이오로 엮여도 못 가죠. 지금 요 선을 뚫지를 못해요. 요 선을 셀트리온이 뚫어주려면 뭐 어떤 호재가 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쉽게 지금 <clears throat> 뚫리지 않는 선입니다. 여기가 지금 상당히 셀트리온이 뭐 차트가 나쁜 건 아닌데 지금 중요한 라인이에요. 이 구간을 뚫어줘야지 셀트리온도 이 제대로 된 반등의 모습이 나올 겁니다. 그 월봉을 보셔야 돼요. 지금 아직도 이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월봉상에서 추세선을 넘기지 못했어요. 그 말은 그 상승 추세 구간이 아니란 거죠. 아직 반등이지. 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셀트리온은. 자, 영상은 제가 맨 처음에 이 영상이에요. 이 영상. 단기적 관점.
자, 요 영상에서 지금의 셀트리온 선이 다 꺼져 있는 맨 처음에 올린 영상입니다. 그거 참고해 보시면 될 거예요. 자, 아무튼 결론은 에이치엘비 지금 상승세 좋지만은 조정 나와야 될 자리라는 겁니다. 에이치엘비. 이 조정을 마무리를 잘 하고 나면은 자, 10만 5천원까지, 10만 5천원대 요까지 바라봐도 되는 자리예요. 조정은 필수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조정은 이 한 번에 가는 것보다 이 단기 조정만 잘 마무리하고 올라가는 종목들이 더 많이 가는 더 좋은 종목입니다. 자, 아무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 다음 주에도 자, 힘차게 상승할 수 있는 한 주가 되기를 희망해 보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